예, 제오십구 강 업무보고 및 업무회의, 표준교재 사백삼십육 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최근 출제 빈도를 살펴보면 어, 이천십칠 년도 어, 이십일 회 안 나왔고 이십이 회 한 문제, 이십삼 회 한 문제, 이천십팔 년도 이십사 회, 이십오 회, 이십육 회 각각 한 문제, 이십구 회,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회 한 문제도 안 나왔고요. 어, 최근 삼십 회 다 안 나왔습니다. 어, 중회대가 약간 떨어지긴 하지만, 음, 역대 이천십팔 년도도 각각 한 문제 나왔고요. 이천십칠 년도도 이제 이십이 회, 이십삼 회 나왔다시피 간혹가다 한 문제씩 나옵니다. 업무보고의 중요성, 업무보고 및 업무회의는 이제 그리 어렵지 않은 내용이에요. 쭉 읽어보시면 이해할 수 있는 내용들입니다. 이 강의에 앞서서 음, 최단 기간 여러분 합격할 수 있는 비결이 뭔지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최단 기간 준비로 단박에 합격하기 위한 최선의 방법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핵심 이론 요약 노트로 이론과 실기를 다지십시오. 역대 기출 틀린 지문 기출 오답 바로 잡기를 해 보십시오. 그러면 각 장에서 기출 논점을 파악할 수 있고 어떻게 문제가 나온다는 그 유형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역대 기출 문제에서 핵심 지문을 압축하여 만든 핵심 족집게 문제 풀기를 해보십시오. 네 번째, 문제를 풀 때는 문제를 외우려 하지 말고 지문 하나하나 왜 틀리고 왜 맞는지 분명히 이해하고 넘어가기 바랍니다.
자, 업무보고의 중요성. 예, 업무보고는 일상적인 그 담당 업무나 특별한 지시받은 업무에 대해서 대상 상사에게 대해서 상사에게 경과나 결과를 알리는 것이죠. 어, 요양보호 서비스는 대상자의 상태, 상황이 언제든지 변할 수 있고, 어, 또한 예기치 못한 사고가 발생할 수 있는 만큼, 예, 요양보호사는 평상시에도, 어, 보고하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그 다음 업무보고의 중요성. 먼저 요양보호 서비스의 질을 높일 수 있습니다. 뭐 사고나 문제가 발생했을 때 혼자서 어, 판단해서는 안 되죠. 예, 그래서 어, 대상자의 건강 상태 변화가 생겼을 때는 교독과 관리 책임자에게서 책임자가 알려서 어, 지시를 받고 대처해야 합니다. 어, 그렇게 해서 요양보호사의 서비스 질을 높일 수 있기 때문에 업무보고 중요하고요. 다음으로는 타 전문직과의 업무 협조 및 의사소통을 원활하게 위해서 어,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업무 보고를 한 겁니다. 십육 회 때 시험 문제 나왔어요. 어, 요양보호 서비스 현장 중에서 요양시설, 또 주가, 주야간 보호, 단기 보호는 어, 요양보호사뿐만 아니라 사회복지사, 간호사, 물리치료사, 영양, 영양사 등 다른 직종의 전문가와 팀을 이루어서 업무를 수행하죠. 그래서 정확하고 신속한 업무 보고는 타 전문직과의 업무 협조 및 의사소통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clears throat> 다음으로 사고에 대해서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으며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다. 이것도 십육 회 때 나왔습니다. 몸이 불편한 대상자를 돈, 돌보는 과정에서 예기치 못한 사고가 발생하면 사고 경위를 신속하게 보고해야 합니다. 업무 보고가 조기에 이루어지면 대상자에게도 기관에게도 사고로 인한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고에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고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업무 보고를 하는 겁니다. 다음으로 업무 보고 방법. <clears throat> 먼저 업무 보고의 원칙이 있습니다. 업무 원칙, 객관적 사실을 보고한다. 사 회, 십육, 이십삼 회 때 시험 문제 나왔고요. 육하 원칙에 따라 보고한다. 오 회, 십 회, 십육 회 때 나왔고, 신속하게 보고한다. 삼 회, 팔 회, 이십삼, 이십오 회 때 나왔습니다. 보고 내용이 중복되지 않게 한다. 육 회, 구 회, 십일 회, 십육 회, 이십삼 회, 이십오 회 때 시험 문제 나왔어요. 음, 뭐냐 그러냐면, 뭐, 요양보호사의 객관적 사실을 보고해야 되는데, 뭐, 요양보호사의 의견을 기록한다. 틀린 질문이죠. <clears throat> 어, 주관적 사실을 보고한다. 그 다음에 신속하게 보고해야 되는데, 어, 업무 보고는 천천히 해도 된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뭐 객관적인 사실을 기록해야 되는데, 아까 얘기했다시피 그 주관적 사실을 뭐 보고하거나 이렇게 하면 안 되죠. 또 요양보호사 의견을 기록하면 안 되고요. 어, 다음에 이제 업무 보고 시기는 어, 대상자의 상태가 변화가 있을 때, 그때 업무 보고 하는 거예요. 십오, 이십사 회 때 나왔고요. 서비스를 추가하거나 변경이 필요할 때 십오 회 때 나왔고요. 새로운 정보를 파악했을 때 오 회, 십오 회 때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새로운 업무 방법을 찾았을 때 십오 회 때 나왔고요. 업무를 잘못 수행했을 때 십오 회 때 나왔고요. 그 다음에 사고가 발생했을 때 이때 이제 업무 보고를 하는 겁니다. 다음은 업무 보고 형식이 있어요. 형식. 예, 구두 보고, 어, 서면 보고, 전산망 보고가 있는데요. 먼저 구두 보고를 살펴볼까요? 구두 보고. 상황이 급하거나 사안이 가벼울 때 많이 이용하죠. 십팔 회 때 나왔네요. 결론부터 보고하고 경과와 상태, 원인 등을 보고한다. 신속하게 보고할 수 있는 장점, 정확한 기록을 남길 수 없다는 단점이 있죠. 신속하게 보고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반면에 정확하게 기록을 남길 수 없는 단점이 구두보고입니다. 상황이 급할 때는 구두보고를 먼저 하고 나중에 서면보고로 보완한다. 다음 서면보고. 보고 내용이 복잡하거나 숫자나 지표가 필요한 경우에 서면보고하고 정확성을 필요할 때 이용한다. 이십, 이십이, 이십오, 이십육 회 때 나왔네요. 자료를 보존할 필요가 있을 때, 그리고 정기 업무 보고, 일일, 뭐 주간, 월간 보고, 정기 업무 보고 있죠. 그 다음에 사건 보고가 있을 때 이십, 이십이에 이십육 회 때 나왔어요. 어, 정확한 기록을 남길 수 있는 장점이 반면에 신속하게 보고할 수 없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제 구두보고와 다른 점이죠. 어. 다음에 전산망 보고. 능숙하게 사용할 수 있으면 시간을 절약할 수 있고 편리한 장점이 있지만 구두보고와 같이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고, 어, 또한 서면보고와 같이 기록으로 남길 수 있는 장점을 동시에 가지고 있어요. 전산망 보고. 전산을 사용하지 못하니까 이제 어려움이 있겠죠. 그러면 이제 구두보고나 서면보고로 대체해야 됩니다. 다음 업무회의. 표준교재 사백사십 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업무회의. 어, 업무회의. 업무회의는 이제 사례회의가 있고요. 원래회의가 있는데, 먼저 사례회의. 사례회의는 대상자의 상황과 제공하는 서비스를 점검하고 평가하여 대상자의 욕구에 맞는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하는 회의가 사례회의다. 이 개념을 물었어요. 이해 때 개념. 그 다음에 재가 장기 요양기관에서 사례회의는 기관장, 사회복지사, 요양보호사 간 회의가 일반적이다. 다음 사례회의 목적.
사례 목적은 대상자에게 제공되는 서비스 질을 지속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 하는 거고, 대상자에게 대한 정보를 교환, 정보 교환과 요양보호의 목표를 공유하고 서비스 질 향상을 위해서 사례회의를 하는 거고요. 대상자에 대한 서비스 제공 계획의 타당성을 검토하여 서비스 내용을 조정하기 위해서 사례, 사례회의를 하고, 대상자와 관련된 직종들의 역할 분담을 명확하기 위해서 사례회의를 하는 목적입니다. 사례회의 절차. 발표자가 해결해야 할 문제에 초점을 맞춰 사례 개요를 설명하고 해결해야 할 문제에 대해서 참가자의 의견을 듣고요. 회의 결과 및 향후 계획을 논의합니다. 그리고 회의록을 작성하고 참가자들로부터 서명을 받는 것이 사례회의 절차입니다. 다음 월례회의, 간담회죠. 월례회의. 어, 요양보호사들이 정보와 경험을 서로 공유한다. 십육 회 때 시험 문제 나왔어요. 월례회의에 대해서. 월례회의 내용으로 옳은 것은 이렇게 나왔죠. 월례회의. 어, 요양보호사의 업무 준수사항을 전달한다. 요양보호사의 애로사항을 듣기 위해서 개최한다. 간담회라는 명칭으로, 간담회라는 명칭으로 불리기도 한다. 이게 십육 회 때 이제 간담회가 나왔는데요. 간담회. 그 다음에 원래의 특징. 에, 관리자가 요양보호사의 업무와 관련된 정보와 업무 준수사항 등을 전달하고, 어, 요양보호사가 대상자에 대한 요양보호와 관련된 정보, 예를 들어서 대상자의 건강, 사고 등에 대해, 대한 정보를 전달하고, 관리자가 요양보호사로부터 기관 운영, 인사, 복리후생에 대한 의견 및 애로사항을 청취하는 게 원래의 특징입니다. 자, 역대 기출 지문 바로잡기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업무보고의 중요성에 대한 기출 오답 바로잡기. 자, 업무보고가 대상자나 기관의 사고 피해를 줄일 수 없다. 피해를 최소화하는 거죠. 업무보고가. 어, 사고의 피해를 최소화한다. 요양보호사의 주관적 판단으로 정확하게 보고한다. 객관적인 사실로 정확하게 보고해야 합니다. 보고 내용이 중복되더라도 정확해야 한다. 보고 내용은 중복되지 않게 한다. 타 전문직과의 협조 및 의사소통을 원활하게 하지 않는다. 원활하게 하죠. 그래서 업무 보고하는 겁니다. 보고는 육하 원칙에 따르지 않아도 된다. 육하 원칙에 따라 보고한다고 했습니다. 업무 보고 방법에 대한 기출 오답 바로잡기. 대상자의 사생활을 기록한다. 불필요한 사생활을 기록하지 않는다. 요양보호사 의견을 기록한다. 객관적인 사실을 기록해야 됩니다. 주관적 의견을 기록하는 게 아니고 객관적인 사실을 기록한다. 서비스가 종결된 후 한꺼번에 기록한다.
그때그때 신속하게 기록해야 합니다. 중요한 부분은 반복하여 작성한다. 중복되지 않게 한다. 주관적 사실을 보고한다? 아니죠. 객관적 사실을 보고한다. 중요한 사안은 기록하고 보고하지 않는다. 기록 및 보고한다 합니다. 다음, 대상자의 상태가 평상시와 다를 때에만 보고한다. 아니죠. 서비스 보고할 때 언제라 했죠? 서비스 추가 내용 및 변경이 있거나 또 새로운 정보가 파악이 됐거나 새로운 업무 방법이 또 잘못된 업무 방법 수행, 사고 발생 시 보고한다고 했습니다. 서비스 추가 및 변경 시, 새로운 정보 파악 시, 새로운 업무 방법 시, 잘못된 업무 수행 시, 사고 발생 시 보고한다. 업무 보고는 천천히 해야 된다. 신속하게 보고한다. 정확성이 필요한 내용은 구두로 보고한다. 서면 보고를 한다. 업무 중 느낀 점을 기록하여 보관한다. 사실 있는 그대로 기록 보관한다. 아셨죠? 자, 핵심 족집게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문제를 풀어볼까요? 일. 요양보호사의 업무 보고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는 것은 포괄적 문제네요. 일. 서비스의 시작과 끝을 기록한다. 맞죠? 이. 보고 내용이 중복되지 않도록 한다. 맞고. 삼. 요양보호사의 주관적 판단으로 정확하게 보고한다. 객관적인 판단으로 정확하게 보고한다예요. 사. 업무 보고는 타 전문직과의 협조 및 의사소통을 원활하게 할 수 있다. 맞죠? 오. 예기치 못한 사고 시 즉시 시설장에게 보고한다. 네, 정답은 이제 아시겠지만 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수험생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화이팅!